하나님은 어렵고 난해한 진리를 알아보기 쉽게 그림 언어로 설명하셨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사람들이 새를 보게 하고, 또 들의 백합화를 보라. 이 그림을 상상하게 만들고 그것을 통하여 진리의 말씀을 설명했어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시고 또 말씀을 주실 때로 그림 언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요즘 매일 성경 묵상집이 예레미야인데, 예레미야는 참 이해하기도 어렵고 해석하기도 어렵고 답답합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 그림 언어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는 몰락한 제사장 가문의 제사장으로 태어나서 그 이름의 뜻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세우시다라는 말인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의 가문을 세우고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기 위하여 예레미야를 불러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1절에 보면 예레미야야 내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예레미야는 살구나무 가지를 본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살구나무 가지를 통하여 예레미야에게 말씀했습니다. 살구나무는 봄에 가장 먼저 새싹을 피우고 꽃망울을 피우고 열매를 내는 나무입니다. 살구나무는 기나긴 겨울에 그 터널에 막을 내리고 새로운 봄의 서막을 날리는 그런 소망의 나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살구나무 가지를 통하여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살구나무는 희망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살구나무 가지를 원어로 샤케트라고 하는데, 샤케트는 지킨다라는 쇼케트와 같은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살구나무 가지 샤케트를 보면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쇼케트를 연상하는 거예요. 이건 단어 게임과 같은 겁니다. 무화과 그러면 국화, 우리나라 국화. 어머니 그러면 사랑. 교회 그러면 하나님, 이렇게 연상되듯이 그들은 살구나무 가지 그러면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이 연상되었어요. 살구나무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살구나무 가지는 연상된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구나무 가지를 바라볼 때마다 희망을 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들을 지켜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살구나무 가지가 보인다고 하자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내가 내 말을 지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뭡니까?
예레미야야, 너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절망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말아라. 살구나무 가지를 보면서 희망을 보라고 했어요. 강대국 바벨론이 침략해서 나라가 망해도 절망하지 말아라. 왕자가 백성들 앞에서 목을 베이며 베어 죽고, 왕이 두 눈이 뽑히고 쇠사슬에 묶여서 포로로 잡혀가고, 성전이 파괴되고 가옥이 파괴되고 이렇게 초토화가 되지만은 너는 낙심하지 말라. 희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살구나무 가지를 보라고 하는 거예요. 절망 가운데도 희망을 보아야 됩니다. 어두움 가운데서도 새벽을 보아야 되고 십자가 너머 있는 부활의 소망을 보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눈에 있는 것만 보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봅니다. 나타나는 현상만 바라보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좀 더 멀리 보는 영적 안목을 가지고 망원경의 시각으로 봐야 돼요. 좀 더 깊이 바라봐야 돼요. 좀 더 입체적으로 바라봐야 되고 종합적으로 바라봐야 돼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에요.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다른 집안은 다 잘 나가는데 우리 집안은 안 나간대요. 다른 자식들은 잘 나가는데 우리 아이들은 안 나간다라는 거예요. 사업도 안 나가고 자녀들도 안 나가고 뭐가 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 안 된다라는 거. 안 나간다, 안 나간다. 안 나간다고 낙심하고 절망하지만, 그러나 안 나가를 거꾸로 하면 뭐가 나옵니까? 가나안이 나오는 거예요. 가나안. 여러분, 지금 안 나가고 지금 막혀 있지만 조금만 지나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들어갈 줄 믿습니다. 조금만 참으면 돼요. 우리나라가 부동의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자살입니다. 여기가 끝이라는 거예요. 여기가 마지막이라고 자살을 하지만, 그러나 조금만 뒤집어 보면 자살이 아니고 살자. 살면 반드시 길이 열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 있는 문제만 바라보지 말고 문제 너머에 있는 무지개를 볼 수 있어야 돼요. 먹구름 위에 있는 밝은 태양을 보고 감사해야 됩니다. 조금만 참으면 밝은 날이 오고요. 조금만 인내하면 은혜의 날이 오고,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면서 이를 악물고 참고 참으면 반드시 좋은 날을 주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완벽하게 세워주시는 것을 하나님이 보고야 말겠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반드시 그것을 보고야 말겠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내일이 있습니다. 3일 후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앞에서 그렇게 당당하고 지금 고난 앞에서 그렇게 여유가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은 십자가 너머에 가 마음이 가요. 십자가 후에 3일 후에 신앙을 가졌어요. 혹시 고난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조금 후에 있을 영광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질병 가운데 계신 분들은 이 질병을 통하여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건강한 몸으로 회복된 그때를 바라봐야 돼요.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는 분이 있습니까? 조금 후에 있을 하나님의 축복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기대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참고 견디면 하나님이 반드시 영광의 날을 주시겠다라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살구나무 가지를 바라야 돼요. 희망을 바라봐야 됩니다. 끝이 아닙니다. 내일이 있어요. 다음이 있습니다. 내 인생의 최고의 해는 아직까지 다가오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날을 반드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지켜주실 거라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묻습니다. 오늘 13절 같이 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쪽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끓는 가마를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옛날 잔치집이나 아니면은 초상집에 가면 큰 가마가 있어요. 몇 개 하면 그거 필요한 물을 펄펄 끓입니다. 고기도 삶고 나물도 삶고 국도 끓였어요. 근데 펄펄 끓는 가마 옆에 가면 막 두려움이 있어요. 긴장이 돼요. 여러분, 끓는 가마 그러면 뭔가 막 긴장되는 것이 없습니까? 여기서 끓는 가마는 전쟁을 얘기하고 재앙을 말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예레미야에게 끓는 가마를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레미야는 끓는 가마가 북쪽에서 남쪽으로 기울어졌다라고 했어요. 남쪽으로 기울어진 끓는 가마에 대해서 하나님이 설명합니다. 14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엄청나게 큰 가마가 막 펄펄 끓는데 이 끓는 가마가 끓는 것만 봐도 겁이 나는데 이게 밑이 둘려가지고 이렇게 기울어지고 있는 거예요. 북쪽에 바벨론이 남유다를 쳐들어와서 나라를 멸망시킬 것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할 것이고 가옥과 성전이 해파될 것이고 왕이 포로로 잡혀갈 것이고 수많은 노예들이 끌려갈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펄펄 끓는 가마가 오늘 우리에게 부어진다면 얼마나 화상을 입겠습니까? 죽는 사람도 있습니다. 장애를 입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초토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끓는 가마가 쏟아지기 전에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했어요. 그때 예레미야는 눈물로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하나님, 이 끓는 가마가 기울어지면 어떡합니까? 기울어지면 안 됩니다. 끓는 가마가 쏟아지면 안 됩니다. 끓는 가마를 바로 세워주옵소서. 제가 민족의 죄를, 우리 가정의 죄를 회개하오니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 가마를 바로 세워주옵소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위에 지금 끓는 가마가 여러분을 향하여 기울어지고 있으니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우상을 버리고 돌아오십시오. 안식일을 파기하고 업신여기고 그리고 제단을 더럽히고 기도하기 싫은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던 그 모든 불신앙의 자리에서 돌이키고 회개하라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내 인생을 향하여 끓는 가마를 볼 줄 알아요. 지금 우리 가정을 향하여 끓는 가마가 기울어지고 있다라는 것, 우리 교회를 향하여 이 민족을 향한 끓는 가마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 가마를 끓게 하면 안 되고 그 가마가 기울어지면 안 돼요. 로마서 12장 19절부터 우리 함께 말씀을 봅니다. 시작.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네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세상이 아무리 나를 힘들게 하고 원수가 나를 아무리 괴롭히고 삶이 나를 힘들게 할지라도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맡기고 그저 사랑하고 섬기고 용서하고 믿음으로 살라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함께 나를 힘들게 한다고 함께 대적하지 말고, 상대방이 나를 욕한다고 함께 욕하지 말고, 함께 원수 갚지 말라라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그렇게 간다 할지라도 나도 그들처럼 함께 휩쓸려 그렇게 살지 말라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를 힘들고 하고 어렵게 해도 그의 머리에 숯불을 쌓는 것, 그게 바로 사랑하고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끝까지 사랑하고 섬기면 그 사람 머리 위에 숯불을 쌓아놓는 거예요. 자꾸 숯불을 쌓아놓으면 그 숯불이 쌓이면 결국에는 그 숯불이 그 사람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이걸 역으로 얘기하면 사랑하고 용서하지 않고 살고 사람을 미워하고 증오하며 살면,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내 머리 위에 숯불이 하나씩 쌓여간다. 내 머리에 숯불이 쌓여지는 사람은 가마가 끓어가는 거예요. 머리에 숯불을 쌓아보세요. 가마가 계속 끓어요. 어떤 사람은 지금 그 가마가 끓기도 하고 어떤 가정은 그 가마가 지금 기울어져 환난을 당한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저 북쪽에 있는 가마 여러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북한이 이제 핵을 완전히 보유하고 그 가마가 남쪽으로 기울어지고 있어요. 전 세계가 끓는 가마의 위협을 받고 있어요. 지금 준비된 핵, 그 핵이 터지면 이 지구상은 수백 번 초토화가 되고 잿더미가 되고도 남아요. 기상이변으로 전에 없는 장마와 산불, 폭염과 혹한, 지구의 온도가 점점, 지금 우리나라가 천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홍수로 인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한지 몰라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늘이 열리는 것, 기상이변으로 생기는 일입니다.
그리고 어떤 바이러스가 침투할 줄 몰라요. 변종 바이러스가 생기면 속수무책으로 죽어가요. 격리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감염되면 그냥 치료제가 개발되기 전에 다 죽어가는 거예요. 이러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가마예요. 가마가 끓고 있어요. 그 가마가 기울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고 가마를 보고 살아가는 사람은 화를 당하지 않고 재앙을 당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늘 기억하는 사람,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늘 기억하는 사람, 끓는 가마를 보고 사는 사람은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순간순간 양심적으로 살고 깨끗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고 믿음으로 의롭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의 손에 남들보다 더 있다라는 것, 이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오늘 사람들은 남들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가졌다고, 남들보다 더 많은 지식이 있다고, 남들보다 더 높은 권세가 있다고, 남들보다 뭔가 더 낫다고 큰소리치고 자랑할 때 자랑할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남들보다 더 많이 주신 것은 반드시 거기에 미션이 있습니다. 그 주신 것에 대한 심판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참으로 많은 복을 주셨고 넘치는 은사를 주셨어요. 때로는 5달란트 준 사람, 2달란트 준 사람, 1달란트 준 사람, 어떤 사람은 건강의 복을 받은 사람, 어떤 사람은 재물의 복을 받은 사람, 어떤 사람은 지식의 복을 받고, 어떤 사람은 여러 가지 자녀의 복을 받고 믿음의 복을 받고. 그러나 그 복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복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축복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기준이, 하나님의 심판 기준도 달라진다. 노블리스 오블레자라는 말이 있어요. 이거는 유럽 상류사회에서 유래된 말인데, 노블리스 오블리제는 정신적 뿌리입니다. 상류사회의 정신적 뿌리예요. 유럽의 상류사회는 오늘의 상류사회와는 달라요. 그들은 존경받습니다. 인정받습니다. 정신적인 지주들이에요. 귀족의 대접, 귀족의 명예, 노블리스를 받으려면 그만큼 의무, oblige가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유럽이 전쟁이 일어날 때 가장 많은 희생자들이 생겨난 것이 바로 귀족의 자녀들이고 부자들의 자녀들이에요. 그들이 전쟁터에 나가 죽었어요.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할 수만 있으면 군에 빼버리고 군에 면제하고 다 도망가요. 다 도망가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나라는 이런 문제가 일어난대요. 그들은 대접받고 고위층 사람들이 인정을 받아요. 록펠러나 빌 게이츠 같은 돈 많은 사람들이 존경받는 이유가 뭐예요? 오늘 이 시대 가진 자들이 얼마나 존경을 받고 이 시대 지도자들이 얼마나 존경을 받습니까?
오늘 남들보다 내가 물질이 더 많다면, 남들보다 더 많은 건강이 있다면, 남들보다 많이 배웠다면, 남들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면 반드시 노블리스 오블리제 실천하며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교회에서 신앙적 연륜이 많을수록, 직분을 받은 사람일수록, 중직자일수록 이름에 합한 오블리제의 삶이 있어요. 이름값을 해야 되고 나이값을 해야 되고 자리값을 해야 돼요. 목사는 목사에 걸맞는 오블리제가 있어요. 장로는 장로에 걸맞는 오블리제, 권사는 권사에 걸맞는 오블리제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심판을 받아요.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됩니다. 마태복음 3장 10절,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는, 이름값을 하지 못하고 자리값을 하지 못하고 나이값을 하지 못하면 그 나무가 나무에 도끼가 놓여 있다라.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 삶이 따라가지 않는 사람, 말씀을 들을 때는 깨우치는 것 같지만 말씀을 들을 때는 깨우치지만 교회 문만 나가면 다 반납하고 살아가는 사람, 신앙적인 양심을 버리고 성령이 감동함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내 욕심과 내 감정과 내 기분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 이미 도끼가 놓여져 있다. 주인이 도끼를 나무에 놓고 잠시 쉬고 있어요. 여러분, 내가 잘나서 내가 의로워서 지금 내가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도끼를 놓고 잠시 한숨을 돌리고 있어요. 어느 나무를 찍어야 될지 한번 표시해 놨어요. 이 나무는 도저히 기다려도 기다려도 소망이 없고 가망이 없구나. 아무리 말하고 아무리 해도 꼼짝도 하지 않고 미동하지 않는 이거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잠시 식사를 하든지 잠시 전화를 받고 있는지 몰라요. 이제 주인이 볼 일이 끝나면 도끼가 들려질 것이고 사정없이 찍혀 버릴 거예요. 그러나 주인이 도끼를 들기 전에 회개해야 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기울어져 있는 하나님의 이 끓는 가마, 볼 수 있는 눈이 저와 여러분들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또 예레미야에게 말씀합니다. 24장 3절입니다. 우리 함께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이르가마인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나님은 무화과를 담은 이 광주리, 무화과 광주리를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가 딱 보니까 무화과 열매가 담긴 광주리가 있는데 한쪽에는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쪽은 아주 나빠서 썩어서 먹을 수 없는 무화과. 이제 하나님이 이 두 광주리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24장 5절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무화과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나무입니다. 무화과나무. 품질이 좋고 싱싱하고 좋은 무화과 광주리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나쁜 무화과, 썩은 무화과 나무는 유다에 남아있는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좋은 무화과 나무, 물론 그들도 죄인이고 죄로 인하여 심판받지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그들을 잘 돌볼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이 달랐어요. 바벨론의 노예로 끌려가고 포로로 끌려가고 고향을 잃어버리고 부모를 떠나서 포로로 잡혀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욕을 합니다. 저들은 지은 죄가 많아서 저렇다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그렇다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나쁜 무화과, 썩은 무화과 열매라고 했어요. 그리고 남아있는 자기들, 그 남아있는 백성들은 고국에 살게 된 것은 품질 좋은 무화과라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 볼 때는 믿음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 볼 때는 뭔가 선을 행한 사람이고, 그 사람들은 좋은 무화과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바벨론이 남유다를 멸망시키고 수많은 인재들을 끌고 갔는데, 대장장이, 목공, 석공, 학자들, 쓸만한 사람들, 의식이 있는 사람은 다 끌고 갔어요. 총기 있는 사람 다 데려갔어요. 왜냐하면 바벨론을 위하여 쓰기 위하여. 그때 다니엘도 불려 잡혀갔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다니엘의 세 친구도 그때 잡혀갔어요. 근데 남겨둔 사람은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에요. 남겨둬봐야 바벨론에 저항할 힘도 없는 사람들이고 능력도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품질 좋은 무화과나무 열매와 같은 백성들을 잘 돌볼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고국에 돌아와서 새 나라를 세우겠다라는 거예요. 24장 6절 함께 봅니다. 시작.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하나님이 이들을 통하여 새로운 나라를 세우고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고, 그러기 위해서 지금 죄악으로 가득한 이 유다 땅을 헐어버리고 쓸어버리고 깨끗하게 치워버린다. 오늘 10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이 말이 뭡니까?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하여 이 나라를 뽑아버리는 거예요. 파괴해버립니다. 넘어뜨리고. 왜? 죄악으로 너무 가득하기 때문에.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을 물로 쓸어버렸듯이, 죄악으로 가득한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로 쓸어버렸듯이, 지금 죄악으로 가득한 그 땅을 뽑아내고 파괴하고 넘어뜨려서 그 땅을 비우겠다는. 컴퓨터에 여러분 바이러스가 들어가고 뭐 버벅거리면 어떡합니까?
새로운 프로그램을 깔기 위해서 기존에 있는 프로그램을 싹 지워버려요. 이게 바로 포맷입니다. 안식일을 파기하고 안식일을 아주 우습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사를 아주 가볍게 생각하는 거예요. 제단이 더럽혀지고 죄악이 가득하고 우상이 가득한 나라, 기도 소리가 끊어지고 말씀이 통하지 않는 그 땅, 바벨론을 통하여 싹 쓸어버리고 포맷해버리고, 그리고 바벨론에 잡혀간 백성들 70년 동안 훈련받고 연단받은 그 사람들을 이곳에 인도해서 다시 새로운 나라의 기틀을 만들고 새로운 민족으로 세워가겠다라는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고통과 고난과 착취를 당하면서 지난날의 삶을 회개해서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두렵게 생각하지 않고 왜 안식일을 가볍게 생각하고 왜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살지 못했는가? 예배드리고 싶지만 예배드릴 예배당이 없어요. 예배를 드리고 싶지만 예배를 집낼 제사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강가에 가서 눈물로 기도하고 두세 사람들이 모여서 숨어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했어요. 지난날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지난날 기도하지 못하며 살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던 것을 회개했어요. 그들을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셔서 이들을 통하여 새로운 나라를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유다에 남아있는 백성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자기들은 의로워서 남아있고 자기들은 의가 있어서 남아있는 줄 알고 여전히 죄 가운데 빠져 여전히 죄를 짓고 여전히 나태하고 여전히 우상을 섬겨요. 하나님이 보실 때 이들은 변질된 무화과나무, 썩어 냄새나는 무화과나무가 되어서 버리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은 어떤 무화과나무냐? 우리의 가정은 과연 싱싱하고 품질 좋은 무화과 광주리인가? 아니면 썩어 변질되고 냄새나는 무화과 가지? 우리 교회는 과연 싱실하고 좋은 무화과 광주리입니까? 변질된 광주리, 냄새나는 부패한 광주리입니까? 여러분, 질병이라는 것은 우리를 힘들게 하여 고통스럽게 합니다. 아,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지만은 이 질병을 통하여 하나님이 한 가문을 세워갑니다. 한 개인을 세워갑니다. 그 사람의 인격을, 인품을 겸손과 온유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요. 좋은 무화과나무로 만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있는 고난과 고통과 아픔들 괴롭지만 이 고통을 통하여 하나님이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사실 병으로 고통하는 분들이 믿음이 좋을까요? 건강에 문제가 없어서 아픈 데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믿음이 좋을까요? 여러분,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고난이 있는 사람이 기도할까요? 고난 없고 등 따스고 배부른 사람이 기도할까요? 고난 가운데 연단받는 사람이 믿음이 좋을까요? 고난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믿음이 좋을까요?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이 성한 무화과 나무예요. 오늘 내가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눈물이 있다면 하나님은 나를 더 성한 나무로, 더 성한 무화과 나무로, 더 싱싱한 무화과 나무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고난 당하는 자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함부로 얘기합니다. 죄가 많아서 그렇다. 믿음에 문제가 있어서 그렇다. 심판받아서 그렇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난 없이 살아가는 자기는 믿음이 있어서 그렇고 충성해서 그렇고 하나님 앞에 잘한 것이 있어서 그렇다고 생각하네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고난이 없고 평안하고 문제가 없다라는 거. 여러분, 영적으로 엄청난 비상사태예요. 고난당하고 시련당하는 사람이 믿음이 성한 무화과 광주리라. 시편 119편 71절에 보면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우리의 삶이 힘들고 고달프고 괴롭다고 낙심하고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 내가 당하는 고난이 결국에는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에게 플러스가 되고 합력하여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내 영혼이 깨끗하게 되고 더 건강하게 되고 내 믿음의 그릇이 더 커져 나가게 되고 성장하고 성숙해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 가운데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로마서 5장 3절에 보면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소망을 이룬 줄 앎이라. 고난을 통하여 점점 더 좋은 포도주를 내고 점점 더 숙성되어가고 점점 더 믿음의 명가를 이루어가요. 여러분, 우리는 살구나무 가지를 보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살구나무 가지에 집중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내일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꼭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 여러분, 그림언어를 통하여 보아야 돼요. 그리고 기울어져 끓는 가마를 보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내 머리 위에, 우리 가정 위에, 우리 자녀들 위에, 우리 교회와 민족 위에 펄펄 끓는 가마가 있다라는 것. 그 끓는 가마를 끓게 해서는 안 돼요. 기울어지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자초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야 돼요. 광주리에 담긴 무화과 나무를 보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오늘 고난이 있고 오늘 아픔이 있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하여 점점 더 좋은 무화과 나무로 변화되고 성숙되어 간다는 것을 기억해요. 저와 여러분 모두 이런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좋은 자녀로 살고 교회에서는 좋은 성도로, 사회에서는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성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